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 관객들이 이렇게 많이 와주셨네요. 예, 개봉 이 주차인데 어, 많은 응원 주시고 재밌다고 말씀들 많이 해주셔서 많이 힘을 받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모쪼록 오늘 어, 남은 휴일 잘 행복하게 잘 보내시고 저녁도 맛있게 드시고 어, 점메추 해드리자면은 저 감자탕이 땡기네요. 예, 저녁도 맛있게 드시고 어, <laughs> 즐거운 주말 저녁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장수연 역을 맡은 신혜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일요일 이렇게 귀한 시간에 영화관까지 와서 영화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이제 보고 나셨으니까 어, 재밌게 보셨다면 이따가 맛있는 감자탕 드시면서 <laughs> 어, 재밌다고 이렇게 좀 좋은 소문도 좀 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재밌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어, 두 분하고 작업을 같이 한 감독 박희곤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일요일에 귀한 시간을 내셔서 그 오셨는데 재미가 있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날씨가 좋은데 어, 끝나고 극장에 나가시면 이제 맛있는 저녁을 드시고 또 어, 네, 그 편안한 일요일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